안녕하세요, 롸이더 TV입니다. 오늘 또 최악의 2월 고용동향이 나타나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고용동향 문서의 오버뷰인데요. 네, 공공사회복지서비스에서 또 23만 7천 명 취업자가 증가를 했어요. 그리고 농림어업 부분 11만 7천 명 증가했죠. 반면에 제조 도소매업에서 21.1만 명, 엄청나게 감소를 하고 있어요. 이건 11개월 연속 지금 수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확연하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제조업, 도소매 서비스업 등등 자영업 계통이 빠르게 죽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림어업에 관련해서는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우리가 귀농하고 귀촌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신청을 하면은 정부에서 지원금이 납니다. 지자체에서 지원금이 나오게 되고, 그 관련해서 신청을 하고 지원금을 수령하게 되면은 취업자로 분류가 돼요. 농림업을 하기 위해선 최소한 뭔가를 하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뭐 밭을 얼마를 해야 된다, 경작을 얼마 해야 된다, 이런 기타 조건들이 있는데, 그런 조건을 일부 충족하기만 하면 무조건 지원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손쉽게 취업자로 잡히게 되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사회복지서비스 뭐 말할 것도 없죠. 이거는 국가 예산을 토대로 해서 공적자금을 집행하는, 쉽게 말하면 눈 가리고 아웅하는 수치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연령별 취업자 수 확인해 볼게요. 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60세 이상에서 39.7만 명이 증가하면서 전체 고용률이 높게 나타난 것으로 지금 잡혀버렸습니다. 대략 전체 고용률이 지금 20만 명이 22만 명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 중에서 60세 이상에서 39.7만 명이 증가한 거죠. 진짜 계속 걱정이 되네요. 지금 지속적으로 문재인 정부 이후에 60세 이상 그 고연령층 취업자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걸로 나타나는데, 이게 어떤 뭐 노년층에 대한 취업 기회의 폭이 넓어졌다기보다는 취업률 감소를 방어하기 위한 공적자금 집행이 지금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주 사회 계층이 돼야 될, 그 근로 계층이 돼야 될 30, 40대는 지금 또 24만 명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죠. 정말 이거 문제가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이건 보조 자료에서 제가 가져온 지표인데요. 이건 취업 시간대별 취업자 수를 나타낸 지표예요. 이게 특기할 만한 사항이 있는데, 전체적인 근로시간이 크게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평균 전체 근로자 수의 근로시간이 전년 2월 대비해서 2시간 정도 감소를 했어요. 모든 근로자의 근로시간이 2시간 정도 감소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36시간 이상 근무자가 44만 명 감소했어요. 이거 심각합니다. 그리고 53시간 이상 근무자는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었어요. 81.1만 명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걱정이 많이 되네요. 최저임금은 엄청나게 지금 올리고 있다라고 정말 2년 사이에 30% 가까이 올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근로시간을 감소시키는 바람에 아마도 근로자분들의 주머니 사정이 예년에 비해서 전혀 두둑하다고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에 그 덕분에 물가나 이런 것들은 급등을 하게 됐고, 지금 식자재나 기타 자재 비용들이 크게 인상이 됐어요. 물론 근로시간대 그 고용을 하게 되는 인건비도 많이 증가를 하게 됐고요. 이건 좀 사회 전반적으로 지금 구조가 굉장히 위험해지고 있지 않나 걱정이 좀 되네요. 이건 실업자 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업자 수는 지금 130만 명, 최근에 8개월가량 실업자 수를 지금 추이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최고 수치를 찍고 있습니다. 물론 전년 2월 대비해서도 지금 훨씬 수치가 높고요. 2017년 대비해서 아마 17년과 비슷한 수준인 것으로 지금 제가 알고 있어요. 2월 동향 좀 요약을 하면 농업, 공공서비스 같은 세금을 통해도록 지원이 되는 공공근로가 35만 명이 증가를 했고요. 그 중에서 또 노인층 취업이 39.7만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전체 근로자의 근무 시간은 1.5시간 감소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전체 근로시간은 줄고 청년, 중년층은 취업이 감소를 하고 노년층만 증가. 그리고 일반적 자영업 서비스 제조업이 크게 쇠퇴하고 있고 국가에서 세금으로 운영하는 농업, 공공서비스업이 증가하고 있다. 이것이 오늘 이번 고용동향의 요약입니다. 민간 고용은 초토화되고 있고요. 국가 세금으로 취업률 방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죠. 취업 지표가 지금 고용 동향 보고서가 매월 나올 때마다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데 항상 보는 포인트들이 동일해요. 노인층이 얼마나 취업을 했느냐, 그리고 일반 제조 서비스업이 지금 현재 취업자 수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느냐, 그리고 전체 근로자 수, 그리고 학력별 취업자 수, 이런 것들을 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부진한 양상이에요. 지금 여기다 자료는 안 뽑았지만 대학 고등학생들 취업자 수도 계속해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많이 걱정이 되네요. 제발 정부가 정신 좀 똑바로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것은 불가능한 제 욕심이겠죠. 감사합니다.